Hey.
Wow.
Oh.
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핸드폰으로 수학 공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어, 선생님 핸드폰 보이죠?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그래픽 계산기를 다운받을 겁니다. 그래픽 계산기. 자, 같이 한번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볼게요. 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면 음, 어, 선생님이 먼저 해놨어요. 그래픽 계산기를 어, 서치하면, 자, 여러분 보이나요? 네, 이겁니다. 지오지브라 그래픽 계산기. 선생님은 미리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열기로 나오죠. 지오지브라 그래픽 계산기. 이런 모양이에요. 자, 열게요. 지금 음, 지오지브라 그래프를 한번 쳐볼게요. 피씨 버전으로 들어가 볼게요. 핸드폰 안 되는 친구를 위해서. 그래서 지오지브라를 검색, 구글에서 검색을 했는데, 그럼 지오지브라 그래픽 계산기 여기 나오죠. 자, 요거를 클릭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피씨 버전이랑 어, 핸드폰이랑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계산기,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각형. 그래서 슬라이더 나중에 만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대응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피씨 버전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열기 누를게요. 자, 그러면 함수, 자, 예전에 그린 거 삭제하고 이런 화면이 떠요. 여러분, 좌표 평면이 있고요. 자, 그 상태에서 가로축을 뭐라고 했죠? 우리 배운 거? 네, X축이죠? X축. 세로축을 Y축. 기억나죠? 그 가운데 원점 있습니다. 자, 정비례 함수 우리 배웠는데요. 정비례 함수 Y는 이엑스 그래프 그려볼 거예요. 자, Y 여기 그래프 계산기에서 여기 식에다가 어, 입력하는 거예요. Y는 이엑스 입력해 볼게요. 그리고 엔터 치시면 돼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Y는 이엑스입니다. 자, 그럼 어때요? 그래프가 그려졌죠? 그래프가 그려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어디를 할 거냐? 여기를 눌러볼게요. 여기 눌러본 표, 우선 대응표를 만들고서 그 각각의 대응점들을 표시하게 해볼게요. 대응표 이용해서, 자, 시작점이 어떻게 되냐?
자, 대응표 x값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일 간격으로 점을 찍어라 를 확인할 거예요. 자, 우리 어, 수업 시간에 이렇게 표시, 표현했잖아요. x, y. 자, y는 이엑스 함수. 자, 영을 기준으로. 자, 일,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응표 만든 거 기억나나요? 그거를 지금 앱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여기 보이나요? 자, 여기 x값이고요. 이거는 y값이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각각의 점들을 찍었고요. 그 점들을 그래프 위에서 각각 표시를 해줬죠. 보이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지우고요. 계산기로 다시 들어가면요. 계산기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뭘 할까요? 정비례를 했으니까 반비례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했냐, 선생님이? 자, 이거 눌렀어요. 계산기, 계산기 누르면 함수식 입력하는 부분이 나와요. 이 부분이죠. 함수식 입력하는 부분. 자, 어떤 함수 한다고? y는 반비례 함수. 자, 마이너스 이 나누기 x 할게요. 자, y는 마이너스 x분의 이. 요거를 찍으려면 이 나누기로 입력하시면 돼요. 그럼 분수 표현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이 나누기 x. 어때요? 자, 이거 배웠죠? 자, 곡선 부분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a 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사 분면을 지나는 이, 사 분면, 제이, 사 분면, 제사, 사 분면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래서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클릭하시면 대응표 그리고 대응점들 각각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대응표 확인해 볼게요. 대응표. 자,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죠. 그쵸? x값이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이거는 뭐예요? y는 이엑스의 그래프고요. 자, 이거는 뭐예요? y는 마이너스 x분의 이의 대응값이죠. 자, 이거는 뭐냐 하면 무한대라는 얘기예요. 무한대, 무한대. 자, 무한대인데 어, 밑으로 쭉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얘기인데 아직 우리 중학교 일 학년에서는 배우지 않은 기호예요. 네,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대응표 이용해서 대응점들 찍힐 수 있어요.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일 점 찍힌 거 보이죠? 그쵸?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이 점 찍힌 거 보여요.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그쵸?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 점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모두 삭제를 한번 누를게요. 모두 삭제 누르시면은요, 어, 그래프가 깨끗한 그래프 좌표 평면이 나와요. 그래프가 다 사라지고요. 우리가 그렸던 그래프가 사라지고, 자, 동그라미 삼각형 보여요? 자, 동그라미 삼각형 여기 있어요. 이 부분 눌러서 슬라이드 누를 거예요. 자, 동그라미 삼각형 누르면 보이죠? 여기 슬라이더. 이거 누를게요. 그리고 나서 슬라이더 누르고 나서 계산기로 다시 옵니다. 자, 이거 먼저 누르고요. 그래서 슬라이더 누르고요. 다시 계산기 눌러서 y는 x분의 a 입력할 거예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동그라미 슬라이더 누르고 다시 계산기로 돌아와서 입력할게요. 어떻게? y는 a가 없네요. a 나누기 x인데, 자, a가 어디 있냐 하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A, 그 다음에 나누기가 없네요. 나누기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가려면 여기로 돌아가면 돼요. 나누기 x, 그쵸? 자, 그리고 엔터. 그러면 자, 이거는 어떤 함수냐? 자, 보시면 우리가 y는 x분의 a 함수를 그래프를 그리는데 a가 어떨 때? a가 지금 일일 때예요. 살펴보면, 자, 아이고. 자, 살펴보면 여기 a가 일일 때 보이죠? a가 일일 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 변화된 그래프를 그려줄 수가 있어요. a가 오일 때는 어떻게 되냐? 한번 볼게요. a가 오로 가까이 갑니다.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고요. a가 영을 지나서, 영을 지나서 마이너스로 가면 이, 사분면에 그려지는 이런 그래프 마이너스 오까지. a가 마이너스 오일 때, 그러니까 즉 y는 x분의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가, 되, 그래프가 되겠죠. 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이거 지금 손가락으로 좌우 움직여 주는데요. 여기 플레이 버튼 있어요. 어디냐 하면 여기요. 아이고, 여기요. 여기 누르시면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a가 음수일 때 이, 사분면, a가 양수일 때 일, 삼분면을 지나고 있어요. 보이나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음, 자, 그래프를 클릭할게요. 그래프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버튼이 땡땡땡 버튼이 나와요. 자, 선생님이 어떻게 한 거냐? 그래프를 먼저 클릭하면 요런 창이 나와요. 여기 창에서 자치 보이기 버튼을 활성화시켜주면 됩니다. 자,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프 클릭. 그러면 떴, 떴죠? 점점점 세 개를 보이면 밑에, 자, 화면 자치 보이기 보이나요? 여기 자치 보이기 여기 버튼, 이거를 활성화시켜주면 돼요. 그쵸? 활성화시켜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아무데나 점 찍을게요. 아까 돌아온 그 y는 a, x분의 a에서 a 값 있죠? a 값을 변화시켜 줄게요. 쭉 변화시켜 주면은 어떻게 돼요?
얘네들의 흔적이, 어, 그래프가 움직인 흔적이 보이는 거죠. 그걸 자취라고 하거든요. 요 흔적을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때요? 재밌지 않나요? 정비례 함수 자취 한번 그려볼게요. 자, 정비례 y는 어떻게 할까요? 자, 슬라이더를 먼저 눌러야 되겠죠? 자, 슬라이더 눌러서, 자, 동그라미 삼각형에서 슬라이더를 할 거예요. 자, 이 부분이죠? 보이나요? 여기. 이 부분 눌러서 슬라이더를 누른 후에 어, 함수식 입력할 거예요. y는 에이엑스로 입력해서 정비례 함수, 그쵸? 자취를 한번 살펴볼게요. 정비례 함수, 그쵸? 자, 살펴보겠습니다. 슬라이더, 그 다음에 자, y는 그 다음에 A, 알파벳에서 클릭하는 거죠. 다시 숫자로 들어와요. 숫자로 들어와서 X 누릅니다. 자, 그리고 음, 엔터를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살펴보면 A 값이 어떻게 돼요? A 값이 음, 자, 일인 경우에요. 그쵸? 일인 경우. 그쵸? 일인 경우. 일반적으로 일인 경우 그림을 그려주죠. 자, 확인할 수 있어요. 이일 때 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사일 때 사죠. 그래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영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오일 때까지 살펴볼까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세워지죠. 그쵸? 영, 영까지. 그쵸? 영까지. 보면 y가 어, 영일 때는 어떻게 돼요? a가 영일 때는 x축이 돼요. 그쵸? 보이나요? 이거 음. 여기 영입니다. 그쵸? x축 돼요. 자, 그리고 영을 지나면서 음수일 때는 이, 사분면 지나죠. 이, 사분면. 이, 사분면 요렇게까지. 마이너스 오일 때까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돌아가면서 양수일 때는 일, 삼분면 지나면서 y축에 가까운 그래프가 되죠. 자, 자동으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기울기가 작아지면서, 그쵸, x축에 다가갑니다. 그래서 x가 영일 때, a가 영일 때는 x축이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음수일 때, a가 음수일 때는 이, 사분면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현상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점들, 이 그래프의 자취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어떻게 하셨어요? 자, 그래프를 클릭합니다. 그래프 클릭, 그쵸? 그리고 나서, 음, 자, 점 땡땡 있는 거 눌러주시면 돼요. 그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프 클릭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 보이죠? 어, 어. 자, 그래프 클릭. 그러면 여기 점 땡땡땡 있는 부분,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자취 보이기 있죠? 자취 보이기, 여기. 여기요. 자취 보이기. 이거를 버튼을 활성화 시켜 주시면 돼요. 보이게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다시 돌아와서 A 값을 어, 움직여 주시면 되겠죠. 어때요? 이런 식으로 변화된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배운 거 정비례 함수, 반비례 함수를 이 앱으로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